아, 야, 세영아, 우리 야자 안 하니까 완전 좋다, 그치?
응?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우리 이러지 말고 오락실 갈래?
응. 오락실?
응.
학교 앞에 있는 거?
응.
안 돼. 거기 우리 오빠 자주 나온단 말이야.
야, 너희 오빠 있으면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하면 되잖아.
꿈도 크다. 그 인간이 사줄 것 같냐?
세영아, 상상해봐. 하굣길에 친오빠 있으면. 아, 가방 무거워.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아. 아.
양가연!
어? 오빠, 여기 웬일이야?
일이 일찍 끝나서 너랑 집에 같이 가려고 일부러 왔지.
진짜?
그럼.
어?
아, 가연아.
응?
오늘 날씨 좋다, 그치? 아,
진짜. 아, 오빠, 새소리도 완전 좋다, 그치?
무슨 소리야. 오빠 트름 소린데.
어?
아, 밥을 급하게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되네. 가연아, 등 좀 두들겨줘봐.
알았어. 자. 어머. 어, 됐어?
아, 아, 시원하다. 이제 집에 가자.
아, 그래? 아, 근데 오빠, 나 이거 가방 좀 들어주면 안 돼?
응? 그럼 차 타고 가자.
차? 차가 어딨어?
차? 여기 있잖아. 너만의 전용차가.
아, 오빠.
자, 타.
알았어.
자, 가자.
자.
아이고, 출발할게.
오빠, 근데 무겁지 않아?
응? 이 정도면 부산도 갈 수 있겠는데?
아, 오빠 뭐야, 진짜.
가연아, 내일도 데리러 올게.
응? 오라버니! 야, 친오빠 있으면 이럴 거 아니야, 그치?
아니 뭐 둘이 가을 동화 찍으세요?
아, 뭐야.
놀고 있네 진짜. 야, 잘 들어.
응.
진짜로 흔한 오빤. 아, 학교 끝나니까 완전 좋아. 빨리 집에 가야지.
야야, 피씨방 가자. 뭐? 피씨방. 돈 있냐? 어, 싸라. 그래!
아, 나 안 되는데 진짜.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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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빠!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피씨방.
가렸어, 야!
빨리 빨리, 야, 그냥 와.
왜? 왜?
야, 아, 야, 임종혁!
아, 그냥 와, 와.
야, 야, 네 이름 부르는데?
몰라, 나 좋아하나 보지. <laughs>
야, 너 이렇게 짱이다!
아, 쟤 왜 이렇게 귀찮게 해. 가자.
아, 되게 못, 되게 못생겼다.
야, 야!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너 왜 무시하고 가는 거야?
야, 야, 이세영. 아,
아유, 미안하긴 하지?
어, 가방 좀 집에 갖다 놔, 알았지? 아, 맞다. 미안.
뭐, 그냥 갔어. 아, 나 진짜, 와, 이씨, 빡쳐, 이씨. 아, 나 진짜. 야, 봤어? 친오빠는 다 저래요.
야, 뻥 좀 치지 마. 그런 오빠가 어딨냐?
맨날 저래.
세영아, 그러지 말고 상상해봐. 나 늦을 때 친오빠 있으면. 아, 놀다 보니까 완전 늦게 들어갔네. 아, 밤길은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진짜. 아, 무서워. 어? 아, 아, 그래도 저기 포돌이 아저씨 있으니까 안심된다. 고마워요, 포돌이 아저씨. 고마워요. 어? 혹시 오빠야? 오빠, 혹시 오빠!
가연아, 늦지 마. 오빠 힘들어. 한 번만 더 늦으면 오빠한테 혼난다.
오라버니! 야, 친오빠 있으면 나 이렇게 지켜줄 거 아니야, 맨날.
아니 진짜 둘이 무슨 멜로를 찍으냐? 멜로 찍어? 야, 친오빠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아니야?
잘 들어. 진짜로 흔한 오빤. 아씨, 놀다 보니까 완전 늦었네. 아, 뭐라고 핑계대지? 돌겠네 진짜. 아씨.
진짜 이세영 오기만 해봐 진짜. 야, 이세영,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어?
아, 늦을 수도 있지.
너 요즘 밤길 무서운 거 몰라? 어? 너 때문에 계속 기다렸잖아.
어, 걱정했냐?
이것 좀 버려줘. 아, 여기서 계속 기다렸잖아. 오빠 비 약한데 빨리 버려줘.
야, 이거 음식물 쓰레기야!
아, 버려니까 네가 버려 빨리.
아, 네가 너 이것 때문에 기다렸지?
어!
아, 나 진짜.
<laughs> 아, 그럼 먹어 먹어 먹어.
아, 뭘 먹으래!
먹으면 되지 먹어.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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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른다. 엄마, 얘 되게 늦어가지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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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버려 버려 버려.
치사한 인간. 아, 진짜. 하지 마, 열받으니까. 아, 나 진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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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야, 대신 오빠가 엄마 주무시는지 보고 올 테니까 너 여기 그대로 있어, 알았지?
헉, 진짜? 어. 야, 으아. 아, 그래도 이럴 땐 오빠밖에 없네.
엄마!
아유, 뭔데 이렇게 깨워? 아유.
어? 세영이다!
이세영! 너 지금 들어온 거야?
어머니, 진정하셔요. 세영아, 늦으면 늦었다고 오빠한테 전화할 수 있잖니? 어? 얼마나 기다렸다고. 아, 진짜 속상해 진짜.
이거 이거 오빠 기다리게 나고.
어머니, 괜찮습니다. 전 공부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거든요.
오빠는 지금까지 공부하는데 너 지금 몇 시야?
반올림해서 열두 시요.
그래, 열두 시!
너 때문에 혼나는데 웃어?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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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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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어, 너 일로 와. 몽둥이 어딨어, 몽둥이? 어?
아, 여기서 오.
오빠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어머니!
몽둥이 어딨어?
아, 엄마.
어머니! 몽둥이 멀리서 찾지 마셔요.
아유, 내, 아유, 마, 이거 진짜 이거. 하여튼 너 이번 달 용돈 없는 줄 알아?
아, 엄마!
미안! <laughs>